한국경제문화대상 문화부문 음악평론가 대본가 탁계석, 내용은 같습니다.
탁계석 음악평론가는 사십 년 넘게 현장 평론가로서 활동하며 한국음악협회 부이사장을 역임했으며 지난 십 년간 한국음악의 창작을 위해 오페라와 칸타타 대본을 써왔습니다. 한국음악사에 전무후무한 칸타타 여덟 편을 창작하며 국내 음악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탁계석 음악평론가입니다. 케이팝은 엉덩이를 흔들고 가요는 가슴을 적시고 클래식은 영혼을 흔든다고 합니다. 제가 우리나라에서 칸타타 여덟 편을 만들었습니다. 합창과 오케스트라가 있는 대규모 곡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과 영혼에 깊이 파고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